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한국인의 영어 능숙도에 따른 영어 문장 읽기 양상 분석에 대한 연구를 한 강하리, 김민진, 김영찬, 제영선 학생입니다. 담당 교수님은 최원일 교수님이시고 담당 조교님은 김다현, 김병진 조교님이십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선행 연구, 연구 목적, 연구 방법, 결과, 그리고 제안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먼저 선행 연구입니다. 저희가 진행한 연구는 다양한 영어 문장을 읽을 때의 안구 운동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영어에 능숙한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을 비교했고 영어와 한글 읽기의 관계를 알아보았습니다. 이와 관련된 사전 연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2 능숙도에 따른 L1, L2의 단어 빈도 효과 분석입니다. 이 연구는 이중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이기 때문에 두 언어를 각각 Language 1, Language 2로 표현을 하게 되는데 보통 모국어를 L1이라 칭하고 모국어가 아닌 언어를 L2라고 칭합니다. 단어 빈도 효과는 덜 자주 보이는 단어보다 더 자주 보는 단어의 인식 시간이 더 빠른 현상입니다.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 가로축에 인식하는 빈도가 증가할수록 인지 시간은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연구의 목적은 Language 2 능숙도의 개인차에 따라서 단어 빈도 효과가 어떻게 다른지 여부를 조사하여 이중 언어 사용이 각각 언어 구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영어와 프랑스어를 이중 언어로 사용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고 영어와 프랑스어로 같은 내용의 문장을 읽게 하고 이제 안구 운동을 분석하는 것이 실험 방법이 되겠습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먼저 위의 두 그래프를 보시면 가로축은 이제 단어에 노출된 정도이고 세로축은 주시 시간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때 실선은 L2 언어의 미숙한 집단이고 위 그렇게 점선으로 갈수록 능숙한 집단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L2의 그래프를 보면 능숙한 집단의 그래프의 기울기의 크기가 더 큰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노출 빈도에 따른 주시 시간의 감소폭이 더 큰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단어 빈도 효과도 능숙한 집단이 미숙한 집단보다 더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L2의 경우는 이제 그래프 양상이 반대로 나타나게 되었는데 L2의 단어 빈도 효과는 능숙한 집단보다 미숙한 집단의 기울기의 크기가 더 크기 때문에 단어 빈도 효과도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때 L2의 단어 빈도 효과는 L2 능숙도에 반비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L1과 L2의 단어 빈도 효과 차이는 능숙한 집단보다 미숙한 집단이 더 큽니다.
두 번째로 총 읽기 시간입니다. 세로축의 읽기 시간을 보면 주시 시간과 마찬가지로 L1보다 L2가 더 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L1의 경우 L2의 능숙한 집단과 미숙한 집단을 비교했을 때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고 L2의 경우는 이렇게 미숙한 집단의 읽기 시간이 더 길게 나타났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 저희는 L2의 능숙도가 L2뿐만 아니라 L1을 처리하는 방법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연구는 안구운동과 문장과 이해입니다. 이 연구는 영어에서 주어와 목적어 같은 대표적인 문장 성분을 부분적으로 변형해서 각 경우의 안구 운동을 비교했습니다. 목적어가 생략된 관계절 문장과 주어가 생략된 관계절 문장, 다음과 같은 예시 문장들 같은 문장을 읽기 한 다음 안구 운동의 측정값들을 비교했습니다. 첫 고정 시간과 세정고 전 읽기 시간, 회귀 경로 기간, 회귀율, 재고정, 총고정 시간을 비교했을 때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났는데 이 결과를 보아서 전체적인 고정 시간과 회귀율이 목적어가 생략된 관계절 문장의 경우가 더 높았습니다. 따라서 목적어가 생략된 조건의 경우가 주어가 생략된 관계절 문장보다 더 어렵다는 결과가 나왔고 이 연구를 통해 저희는 문장의 어려움의 차이는 주로 관계절과 문장의 동사 부분에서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연구 동기입니다. 저희는 사전 연구 과정에서 글 읽기 과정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안구 운동을 배웠고 위 선행 연구를 통해 이중 언어 사용 시에는 두 언어 간의 상호작용이 나타나기 때문에 더 많은 현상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한국어와 영어를 이중 언어로 사용하는 한국 학생의 경우 한국어와 영어로 이루어져 있는 두 글을 읽을 때의 안구 운동을 분석하는 연구를 하고자 했습니다.
연구 목적과 방법에 대해 발표할 경기과학고등학교 김민진입니다. 먼저 연구 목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연구의 목적은 외국어로서의 영어를 공부하는 한국 학생들이 영어 문장을 읽을 때 나타나는 안구운동 특성을 분석해서 한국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이 영어를 읽을 때 한국어 문장 구조의 특성이 영향을 줄 수 있는지, 또 영어 능숙도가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실험 참여자는 시력이 정상이며 한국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한국인 대학생이며, 실험 재료는 안구운동 측정 시 사용할 84개의 영어 문장과 영어 능숙도 측정을 위한 스펠링 테스트, 단어 테스트, 글 읽기 테스트입니다. 실험 도구는 연구실의 아이링크 안구운동 추적 장치입니다.
실험 절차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실험 참여자에게 실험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한 뒤 안구 운동 추적 장치에 실험 참여자의 머리를 고정합니다. 그런 뒤 실제 시선의 방향과 안구 운동 추적 장치가 추적한 위치를 일치시키는 calibration과 그것이 실제로 일치하는 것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validation 절차를 거칩니다. 본 실험에서는 먼저 4번의 연습 시행 후 실험 재료였던 84개의 문장을 우선적으로 제시합니다. 각 문장마다 간단한 질문이 제시됩니다. 이것이 원래의 실험 절차이며 저희 연구에서는 직접 실험 참여자를 모집하는 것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기존 실험 데이터를 재가공하여 그것을 이용하였습니다. 안구 운동 추적 실험 이후 세 가지 테스트를 진행하여 참가자의 영어 능숙도를 측정하였는데 각각의 테스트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어 테스트입니다. 여러 개의 단어를 나열하고 아는 단어에 표시하도록 해서 영어 어휘를 테스트한 것입니다. 다음은 글 읽기 테스트인데 글 중간에 빈칸을 넣고 보기를 주어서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고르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스펠링 테스트인데 뜻을 알려주고 단어의 일부를 알려준 다음 스펠링에 맞게 단어를 완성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분석 절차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 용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글 읽기 시에는 saccade와 fixation이 번갈아 일어나게 되는데 saccade는 양 눈에서 함께 일어나는 빠른 도약 운동이며 이를 통해 현재 시선이 향하는 고정점의 위치가 변화합니다. 이 그래프에서 빨간 것은 타겟의 위치, 파란 것은 시선의 위치인데 타겟 위치가 변하자 시선 위치도 가파르게 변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글 읽기 운동 시 30ms 정도 시간 동안 매우 빠르게 saccade가 일어납니다. Fixation은 saccade와 saccade 사이 눈이 비교적 정지해 있는 시간을 의미하며 고정이라고도 합니다. 이 고정 기간 동안 외부의 유의미한 자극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글 읽기 운동에서는 이 그림과 같이 여러 가지 안구 운동이 일어납니다. 한 어절을 건너뛰는 skip이 일어나기도 하고 뒤에 있는 단어로 돌아가는 regression, 회귀가 일어나거나 한 어절에서 두 번의 고정이 일어나는 refixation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 문장을 한번 쭉 읽어 나가는 것을 run이라고 하며 예를 들어 문장을 다 읽은 뒤 앞쪽으로 회귀해서 다시 읽는다면 run의 횟수가 두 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분석 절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세 가지 테스트 점수를 기준으로 86명의 실험 참여자에 대해 상위 30명은 영어에 능숙한 집단, 하위 30명은 영어에 상대적으로 능숙하지 못한 집단으로 구분하였습니다. 총 5가지 항목에 대해 분석을 진행하였고, 데이터를 CSV 파일로 변환한 뒤 RStudio 프로그램을 이용해 two-sample t-test를 진행하였습니다. 이것이 데이터 파일인데 여기서 subject는 실험 참여자를 구분하는 번호이며 EP는 두 집단을 구분하는 변수로 EP 값이 0이면 영어에 능숙하지 않은 집단, 1은 능숙한 집단을 의미합니다. TT라는 변수는 문장 성분 중 동사를 보고 있었던 총 시간을 millisec 단위로 측정한 것이고 run ID는 문장에 있는 동사를 읽은 횟수를 의미합니다. Run dwell time은 첫 번째 run에서 동사에 머물러 있던 시간을, SRT는 문장을 읽는 데 걸린 전체 시간을 의미하며 sfixnum은 문장을 읽는 동안의 총 fixation 횟수를 합한 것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순서인 연구 결과에서 자세히 분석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가설은 영어 능숙도가 높을수록 전체 문장을 읽는 전체 시간이 줄어들 것이라는 가설이었습니다. 밑에 그래프를 보시면 영어 능숙도가 낮은 그룹이 영어 능숙도가 높은 그룹에 비해서 문장을 읽는 전체 시간이 더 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 이 그래프에서 이 값에서 p value가 0.05보다 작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가설은 영어 능숙도가 높은 그룹은 전체 고정 횟수가 더 적을 것이라는 가설이었습니다. 밑에 그래프를 보면 영어 능숙도가 낮은 그룹이 영어 능숙도가 높은 그룹에 비해서 고정의 개수가 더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 역시 p-value가 0.05보다 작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가설은 영어 능숙도가 높은 그룹이 전체 글을 문장을 동사로 회귀하는 횟수가 더 많을 것이라는 가설입니다. 이 밑에 그래프를 보면 영어 능숙도가 낮은 그룹이 영어 능숙도가 높은 그룹에 비해서 더 높이, 그러니까 더 많이 동사로 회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p-value가 0.05보다 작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표는 저희가 분석한 5가지 변수에 대한 그 값들을 다 정리한 표인데, 이 5가지의 결과 모두 p-value가 0.05보다 작기 때문에 이것들이 우연으로 일어난 것들이 아닌 영어 능숙도 차이라는 그런 원인 때문에 일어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가설과 두 번째 가설, 세 번째 가설 모두 영어 능숙도가 높은 그룹에서 전체 읽기 시간 그리고 동사 읽기 시간이 적고 전체 고정 횟수가 적고 동사로의 회귀 횟수가 더 적은 것을 모두 관찰할 수 있었고 그래서 가설이 모두 검증되었습니다.
울산과학고등학교 강하리입니다. 기존의 사전 연구는 프랑스어와 영어를 사용하는 사용자 그룹과 프랑스어 사용자 그룹의 안구운동을 관찰하고 두 언어 간의 상호작용이 나타나기 때문에 단일 언어보다는 더 많은 현상을 관찰할 수 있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희의 연구는 프랑스어와 영어가 아닌 한국인의 영어 능숙도에 따른 안구운동의 분석으로 문장 구성 순서가 서로 다른 언어이기 때문에 기존 연구와 차별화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의 연구는 간단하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선행 연구를 통한 가설 설정으로는 앞에서 보았던 선행 연구를 통해 한국인의 영어 능숙도에 따라 대체로 영어 능숙도가 높은 그룹이 전체 읽기 시간이나 고정 개수, 회귀 횟수가 적을 것이라는 가설을 생각했습니다. Eye tracker를 통해 진행된 기존 연구의 데이터에서 저희가 필요한 실험 가설에 대한 데이터를 추출하였습니다. 추출된 데이터를 가지고 R이라는 언어를 이용하여 t-test를 진행하여 나온 결과가 우연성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였습니다. 그 결과 5가지 데이터들의 p-value 값이 전부 0.05보다 작으므로 우연이 아니므로 가설이 성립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연구에서 직접 실험 데이터를 분석하면 좋았겠지만 그러지 못하고 사전에 진행된 실험의 데이터 중 필요한 데이터 중 추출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저희는 더 다양한 방법으로 문장의 복잡도를 표현하고 이를 통해 문장의 복잡도에 대한 결과를 더욱 많이 얻어낼 것입니다. 또한 한 사람의 영어 능숙도 변화에 따른 t-test를 분석하여 영어 능숙도 변화에 무슨 공부가 요인이 되는지 분석할 것입니다. 이상 저희 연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G 연구조의 발표 잘 들었습니다. Eye tracker 안구운동 추적 장치를 활용해서 saccade fixation 등 개념을 가지고 항목을 분석하고 가설을 검증하는 과정 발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사후 연구 계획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발표 감사드립니다. 혹시 발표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마이크를 켜고 말씀해 주십시오. 질문이 없으시다면 발표를 진행해 주셨던 학생들께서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부산 일과학고 제영선입니다. 이제 저는 뇌에서의 정보 처리에 대해서 되게 궁금한 점이 많았는데 관련된 연구를 해서 되게 뜻깊은 시간이 되었고 이제 활동을 통해서 안구 운동에, 아니, 사전 그 과정을 통해서 안구 운동에 대해서 자세하게 배울 수 있었고 실험을 직접 하지는 못했지만 결과값을 분석하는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게 해주신 저희 교수님과 조교님들 그리고 팀원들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경기과학고 김민지입니다. 우선 안구 운동과 관련해서 새로운 지식을 많이 알게 되어서 좋았고, 연구실에 방문해서 장치를 직접 다뤄보지 못한 것은 아쉽지만 실험이나 통계 분석하는 것에 대해 잘 몰랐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구체적으로 배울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에 Pre-URP를 통해서 해보고 싶었던 연구를 선택해서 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직접 진행하거나 기계를 다뤄보지도 못하고 직접 가보지도 못해서 많이 아쉬웠지만 그래도 교수님이랑 조교님들이 되게 잘 가르쳐 주셨고 교수님이 되게 궁금한 점에 대해서 잘 알려주시고 진행도 잘 해주셔서 잘 참여할 수 있었고 다 마무리하고 나니까 되게 뿌듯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 Pre-URP 활동을 잘 진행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들기도 하였지만 교수님과 조교님, 그리고 같이 연구를 진행한 학생들의 도움으로 연구를 끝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직접 실행을 진행하며 결과를 유추했다면 더욱 좋았겠지만 이번 연구를 통해 다양한 안구운동의 종류와 eye tracker에 대해 알게 되었고 이런 지식 면에서는 더욱더 성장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함께 연구를 진행해 주신 김다현 조교님께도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같이 연구 진행한 김다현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진행하느라 학생들이 직접 실험실에 와서 실험해보지도 못하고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학생들이 안 좋은 환경에서도 열심히 참여해주셔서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다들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보고서 작성까지 열심히 해서 좋은 연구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지연구조 발표, 아니, 연구를 같이 진행해 주신 최원일 교수님도 접속해 계시다면 말씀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광주과학기술원 최원일입니다. 우리 강하리 학생, 김영찬 학생, 김민진 학생, 제영선 학생 전부 그렇게 길지 않은 기간이었지만 집중해서 또 연구에 집중할 수 없는 환경이었는데 그래도 집중해서 연구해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로 우리 모든 학생들이 이야기했듯이 실제 와서 실험도 좀 해보고 기계도 좀 다뤄보고 이럴 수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걸 못해서 좀 많이 아쉽네요. 이 기간이 아니더라도 코로나가 괜찮아지면 언제 연구실에 한번 와서 아, 내가 분석했던 데이터가 이렇게 얻어졌구나라는 걸 좀 볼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고요.
특별히 이제 이 연구는 우리 그 이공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에게는 약간 낯설 수 있는 문장 정보 처리와 관련된 내용이어서 조금 더 어려웠을 수 있었을 텐데 참 열심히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특별히 우리 조교 선생님들 이렇게 그 동영상 제작하고 뭐 이런 거 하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셨는데 예, 우리 학생들 같이 힘 합쳐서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 잘 거둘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